그리고 사다리 탈 겁니다. 사 등에서 십오 위. 십육 위랑 세 세트.
누리야.
어?
푹 잤니?
일 라운드만이에요. 이거 이거 여러분들 일, 이 라운드.
어? 푹 잤냐고.
어 왜?
컨디션 어때?
아니 아니.
어?
아 씨발 정신 못 차리네.
아니 이게 이게 그 방송 소리랑 물려가지고 잘 안 들려. 뭐라고?
컨디션 어떠냐고 컨디션.
아 나 좋아 왜?
음, 됐어 그러면.
아 근데 나 누리야.
아,
사 tier에 너는 진짜 완벽이거든? 너는 너 그냥 형, 넌, 넌 파트너 그냥 파트너가 문제야. 씨.
나는 너네 일삼 tier 둘 다 싫어. 나는 병신 같은 새끼야. 이 새끼 내 킬레기 밸런스로 첫 발려놓고는 씨발.
Hi.
여보세요.
어 동규 왔어?
자기 안녕.
야 동규 어쩌다 저런 새끼랑 같이 이렇게 나갔냐.
미안, 내가 미안하다. 박프로랑 나갔어야 되는데 내가 미안하다.
야 그러면은 쪼이야 이렇게 하자. 일, 일 에란겔은 네가 오더해. 미라마는 내가 오더할게.
족같은 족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안돼, 대휘 오빠 오더 시키지 마.
아씨 왜?
왜?
<laughs> 어?
너는 내 편 들어줘야지! 씨발! 같은 이사 tier인데.
아니 너무 잘해서 벨붕 날까봐 시키지 말라는 거지 대야.
너만큼은 내 편 들어줘야지.
그러니까 너무 잘해가지고 그런 거지.
아 누리야 너무 좋다. 넌 진짜 넌 최고야.
예, 제 다누리 기 좀 죽여놔라. 제 자아 생기는 순간 지는 거야.
공룡 씨발.
왜?
다누리 다누리 기 좀 죽여놔 쟤.
왜?
누리야 난 수손 알지? 개머리판. 수손 개머리판 주워줘.
알겠다 알겠다. 그럼 내 거 먼저 하고. 동규 오빠 뭔가 목구멍 안에 마이크 있는 것 같아. 뭔가 소리가.
무슨 뜻이야?
뭔 개소리야 그건 또.
그러니까 약간 내장형 마이크 같아.
아니 어쩌라고.
왜 그렇게 싸가지 없게 얘기해?
아니 그래서 어째냐고 그게.
아 좋다 좋다.
그렇지. 야, 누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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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싸움해 기싸움해.
좋다 좋다 좋다.
누리야 기싸움해 기싸움해. 지지마 지지마 지지마.
말을 했으면 마무리를 지어.
누리야 지지마 누리야 지지마.
나이스 말도규.
누리야 지지마.
지으라고.
누리야 지지마.
그래서
지지 말라고 지지마.
지지마. 말도규 지지마.
뭐라 그래?
아니 누리야 지지 말라고 씨발.
좋은 거냐고 나쁜 거냐고.
나쁜 거지 당연히.
야
얘기를 뭐라는데 결과를 얘기를 하고.
이번에 차 남는다. 이번 핑 이번 핑에 차 남아.
죽었다.
나 대탄 배열 앞고다리.
나도 앞고다리 칙 대탄.
누리야 뭐라고?
누리야.
꼬다리 칙 대탄.
선 넘지 말.
나, 나 나도 필요한 거 말하면 안 되냐고.
야, 선 넘지 말자.
남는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남는다고?
아 남는다.
야야야.
어 남는다는 거지.
아, 그래?
진짜 싸가지가 없다
왜 다들 오해하고 그래.
배열 남는 사람.
나 팔 배 남아.
바로 가야겠네.
누리야
알고 있는 거 나한테 갖고 와. 내가 팔 배 바꿔줄게.
왜?
하나.
저런 거라도 좀 배워라.
이 배가 끝인데?
아니 어떻게 동규 오빠랑 나랑 비교를 할 수가 있어.
또 김치식 마인드 또 나왔다. 응? 또.
뭘 이게 또 김치식 마인드야.
김치식 마인드 또 나왔어.
<laughs> 김치식 마인드.
김대휘 너 그럼 너 조이랑 비교할게?
조이랑 비교해. 나는 나는 꿀릴 거 없어.
꿀릴 게 없다고? 다시 한번 생각해봐봐.
어.
내가 마지막으로 물어볼게.
아니야. 아, 나 진짜로.
정말 꿀릴 게 없어?
아, 비, 아 비교해. 비교해. 뭐 비교할 건데.
스르륵도 있다.
일단 대가리 크기 진짜 저 형 존나 커. 와, 나 씨발 산 줄 알았다.
우리 언제 만났어?
등게 등게 많아서 그래.
우리 언제 만나봤어 실제로?
대가리 대, 나는 니 키로 살 바에 내 대가리로 산다고 말했지. 개새끼야. 병신 같은 새끼야.
이번 연막 확인했어. 아니다, 세 그대로다. 스테이.
어, 근데 빌딩에 있었으면 죽었을 것 같다.
야, 애, 애들 난, 아 씨발.
잘했다. 형 킬 먹어.
아니 김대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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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밀려, 안 밀려. 이번에서 통과. 쟤네 자리 좋아서 나 절대 안 밀어.
야, 야, 온다, 온다, 차, 차, 차.
그거 맞고 살려, 맞고 살려, 맞고 살려.
밀었어.
근데 이거 아래에 셋을 먹어놔야 돼.
앞쪽으로 회전한다.
나쁘지 않다.
아, 나 가만히 있을게. 그냥 짜져 있을게.
어, 형이 우리 박을 때 앉아갖고 여기 우리 방만만 쏴주면 돼.
움직인다 움직인다.
음, 차 소리, 차 소리. 일 번 애들.
왼쪽으로 일 번 애들.
야, 이거 바뀌었다.
견제, 견제.
버기. 야, 차, 차 소리, 차 소리.
야, 우리 쪽, 우리 쪽 차소리.
막는다.
박았다.
왼쪽 봐줄게. 왼쪽. 왼쪽에도 화염병 까놨다. 왼쪽 모서리에. 나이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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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아니야? 야, 왼쪽에
어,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술탄 까놨어. 왼쪽에 술탄 까놨어.
어.
나이스.
하나 뛴다. 바로 정면으로.
걔
나무 나무 돌로.
두 대 뛰는 거 두 대.
기절, 걔 기절.
나이스.
나이스.
킬 먹었어.
하나 더 있어.
나이스 형.
연막 하나 더 있고 능선 위로 올라온 거 하나 더 있어.
빡이 기절.
연막 쳐야 돼, 누리야. 내가 뒤에다 내가 쳐줄게.
응.
내가, 내가 쳐줄게. 뒤는.
사 번, 삼 번도 끝났어 이제.
내 앞 연막에, 야, 이거 일 번에 술탄 까면 다 죽인다. 둘 기절이고 셋 있어 얘네. 나한테 연막 좀 던져줘. 아무나.
응.
끝이야, 끝. 아니야, 확킬이다 이거.
내가 까놨어. 연막 내가 까놨어. 삼 번 내가 견제 최대한 많이 해줄게.
응, 할게.
핑나무.
두개 천천히 하자. 인이거든 우리.
삼 번 아웃이야. 여기 칼제에서 맞아.
해우소 뒤로 갔다. 야, 해우소에 하나 있는 것 같아. 아, 나 좆됐다.
하여서 오른쪽으로 나왔었거든 방금 하나.
응, 레토나 쪽으로 나왔어 하나.
둘이야, 둘.
어, 둘 이상, 둘 이상, 둘 이상.
나 못 살려, 못 살려.
연막 말아줘.
살려?
또
못
계속 까주면
기절이지.
살려, 못 살려.
아니야, 아니야, 이거 연막 아껴야 돼 우리.
못 살려, 못 살려. 살리지 마, 살리지
차라서 못 살린다.
나
마.
아껴야 돼, 연막 아껴야 돼.
엄마, 그, 나도 뛴다.
누리 일로 와.
연막 쳐야 돼, 연막 쳐야 돼. 왼각 가려, 왼각, 왼각, 왼각 가려. 차 터졌다. 그래, 여기 무조건 포크로 오지.
아, 나 기마로 죽이구나 나를.
야, 이거 경박사자. 경박사해, 경박사해, 누리야, 경박사해.
경박사해.
롤롤롤롤롤 경박사.
와, 찌릿찌릿.
씨발. 아, 나 못 죽었다. 나 안 죽었다. 경박사 못했다.
나 경박사했어.
아, 나 총 맞았어. 슈발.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우리 나쁘지 않은데?
이번 판 잘해보자.
그래, 그래도 나, 나 마지막에 쪼이한테 삼조끼 좀 멀쩡한 거 준 거 어땠어?
존나 감동이었다 그거.
그거는 조이, 그거는 씨발 나한테 줘야.
그렇지.
너는 나, 너는, 너는 나부.
뒤져 있었잖아.
디제이 있었잖아.
음, 나 안 죽어 있었으면 나 줬을 거야?
어.
오케이, 인정. 그러면 지금부터 쏠게 그냥.
바퀴 깼어, 바퀴 깼어?
밖에
한 대, 두 대. 나이스. 차 한 대 더, 차 한 대 더.
차 두 대 더. 풀커드다. 한 번 박았어.
잡을 수 있겠어? 나이스. 저, 저 밀어내.
아이,
하나 더 들어간대요. 차 한 대 더.
삼 번.
밖에 있다, 얘. 밖에. 내 왼쪽 담벼락.
확인했어. 봐줄게. 오른쪽으로 갈게. 내가 왼쪽 같이 갈게. 두 대, 왼쪽 두 대.
여기까지만 해. 여기까지만 해.
가장.
이거 다시 먹어, 그 자리.
메인도로 차 다시, 메인도로 차 다시.
그러니까 뒷자리가 안, 없었어, 아무도.
지금 내 앞에 세웠다. 여기, 여기, 여기. 위에 봐줄게, 위에 봐줄게. 거기 매달려봐. 어, 거기 매달려봐.
반응이 아예 없는데?
아, 있어, 있어. 이 번에 있다고, 이 번.
확인했어.
그 능선 너머야. 가, 거기, 거기 매달려, 매달려. 어, 오른쪽으로 감아도 돼, 동규.
어디야, 거기가?
여기 있어, 여기. 내, 내가 가는 쪽, 내가 가는 쪽, 내가 가는 쪽. 여기 있어. 내 앞에.
확인했어, 확인했어.
야, 여기 둘, 여기 둘, 여기 둘. 그거 잡고 내 핑에 둘.
형 살릴 수 있어?
아니, 못 살려, 못 살려. 살려라. 연막 치고, 연막 치고.
확인 매달릴 수도 이거? 앞에?
연막 길로 쳐. 뒤로 라인 좀만 빼.
그냥 이거 붙여서 싸우자. 오, 야, 나 알탭 됐다. 야, 나 게임 튀겼다. 좆됐다.
어?
죽여.
나 죽여, 나 죽여.
어, 어쩔 수 없어.
씨발.
어쩔 수 없어. 지랄라. 맞네.
아, 본다.
강박이긴 하다 이거.
와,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육 등이냐? 근데 이 정도면 이, 사 티어, 너네 일, 삼 티어에 비해 이, 사 티어 이 정도면 잘 나왔는데 순위권 못 먹은 거면 너네한테 문제
어떻게 이 점수 차냐?
아, 또 못 먹는 거 아니냐, 이거?
있는 거니까.
아니다, 근데 이사 티어 쓰레기 제일 쓰레기 걸렸을 때 우리 육 등 했으니까 좋을 듯.
야, 그러면 대휘 형.
어?
이번에 벤치 도르시 일 티어, 일, 삼 티어인데 내기 한번 할래? 형 나랑 순위 내기?
우리 벤치 또룻이라고?
어.
아, 씨발.
근데 누리야, 너보다 먼저 죽는 이 티어가 존나 좀 그렇네.
아?
아니, 누리야.
인정.
아, 막말로 너가 더 잘해.
어?
그러니까 너가 더 잘하네.
김대휘보다.
어떻게 끝까지 못 살아있냐 이 티어가.
인정.
뭐만 하면 뒤져있네.
아.